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은 저희 인천, 네, 인천에 왔고요. 여기는 지금 네, 인천 시청 본관 앞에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오늘은 여기 왜 왔죠? 바람 많이 불고 왔는데.
아, 지금 보시면 여기 부스들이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날씨, 네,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와중에 우리 한울타리가 청소년 축제 컴포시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뭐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엠씨님이십니다.
아니, 이게 뭐죠? 오늘 저 엠씨인가요?
<laughs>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 옷도 입고.
엠씨님이십니다. 네.
아, 네, 그러면은 잠깐 옷 갈아입는 타임을 좀 가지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일 엠씨로 나온 한울타리 전성윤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오프닝대로 오늘은 인천, 인천에 왔고요.
오!
오월 청소년의 달 기념을 맞아가지고 다양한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 한울타리도 할 거니까요. 한번 같이 이동해 보실까요? 자, 제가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네, 여러분 도착했고요. 네, 여기가 지금 저희 한울타리 부스입니다.
엠비티아이 말고 내 성격 바로 알기 티씨아이.
잠시 이쪽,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 여기 요즘 핫한 엠비티아이 검사 말고 TCI 검사 아니, 자, 저희는 오늘 TCI 검사를 할 거고요.
네. 아니.
엠비티아이보다 더 확실하게 검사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 전에 오늘 또 저희 함께 하시는 분들이 여기 계시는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울타리 김연아입니다.
오.
네, 나이슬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
남찬쌤이에요.
오.
<laughs> 네, 자, 아, 그럴까요?
아니, 안에 계신 분들 해주셔야죠.
아, 그 전에 여기 잠깐 여기 앞에 잠깐 소개하자면은, 네, 저희 오늘 보면은 이 도전 하늘 골든벨 이 퀴즈도 맞추고 하면은, 자, 여기 보면 상품이 여러 개 있습니다.
아니, 선물이 엄청 많아요. 골든벨. 네.
저희 먹을 것도 있고, 자, 여기 이게, 이게 뭐죠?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를?
이거 춘식입니다.
아, 춘식이도 있고, 네, 뭐 많아가지고, 네, 오늘 재밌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저기 안쪽에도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지금 또 저희를 한창 기다리고 계시는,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기 근데 혹시 성시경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아니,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우리 보급형 성시경이 앉아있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네,
<laughs>
<laughs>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 노래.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여기 앉아 계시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TCI 검사를 만약에 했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기질이 나왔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 우리 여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 오, 건우쌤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여기 보면은 또 안쪽에 오엑스 퀴즈 또 함께 하고 있어요.
어떻게 참여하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여를 못하겠지만 여기 모여서 이 퀴즈를 맞추면 되는 건데 오엑스 돼 있잖아요.
선물이 커피인가요?
이거는 선생님들 선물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여기 자유롭게 이렇게 청소년 쉼터가 어떤 곳인지 내가 생각하는 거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아직 행사 시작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몇 개의 포스트잇이 붙여져 있군요.
네. 네. 그래서 이따가 저희가 가득 채워진 모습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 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
이제 다양한 청소년들 좀 만나려고 저희가 이 게임과 여기 안에 이런 간식과 또 지금 여기 보면은 아이스크림이 있어가지고 네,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근데 혹시
아이스박스가 누구시죠?
아, 저는 가연쌤이에요, 여러분. 깜짝!
<laughs> 깜짝!
네, 텐션 너무 너무 좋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네. 고고!
고고! 두 친구 만났는데요.
네.
네, 다음에 또 이제 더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화이팅!
고고!
그래서 화이팅!
고고!
화이팅! 화면 보고 한번.
<laughs> 화이팅!
갑시다.
차림이 왜 이렇게 초췌해요? 무슨 일이에요?
아, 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비가.
네, 그래도 저희의 이 비가 저희 열정을 이길 수는 없잖아요. 저희 열정이 더 뜨겁기 때문에 저희가 우비도 챙겨왔거든요.
없죠? 없죠?
저 우비 꼬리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왜, 왜 그러시죠?
네, 저도 입고 있습니다. 네, 저희 다 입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죠?
아, 너무 멋스럽습니다.
네, 아무, 네, 가보시죠.
그러면 다시 한번 고고!
손오공 같아요, 손오공.
자, 가시죠.
가시죠!